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그날의 봄을 기억하다 전시회를 소개하게 된 도슨트 배우 박병건입니다. 여러분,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시나요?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세월호 참사가 벌어지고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재난과 참사가 반복되고 있으며 그렇게 우리는 아파하고 좌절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K아트 팩토리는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자는 의미, 그리고 잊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더 나은 사회를 위해 본 전시회를 준비했습니다. 미디어아트 움직이는 그림일기, 그날의 봄을 기억하다는 세월호 참사 10주기 문화예술 공모사업의 일환으로 전국 초중고등학생들의 그림일기 공모전에서 당선된 작품이 미디어아트로 제작되어 전시되었습니다. 미디어아트 움직이는 그림일기, 그날의 봄을 기억하다. K아트 팩토리가 주최하고 재단법인 416 재단이 지원합니다. 여러분, 벌써 10번째 봄입니다. 그날이 아니었더라면, 그날이 없었더라면. 사무치는 배영으로 지낸 유가족분들께 이 전시를 바칩니다. 세월호 참사 10주기, 가슴에 노란 리본, 마음에새긴약속, 그날의 봄을 기억하며.